사계절이 뚜렷한 나라이지만 일 년 내내 추운 나라와 일 년 내내 더운 나라도 있어요. 추운 나라와 더운 나라에서 볼 수 있는 것에 대해 알아보아요.
안녕, 친구들. 나는 얼음으로 지은 이글루라는 집에 살아.
안녕 친구들. 베트남, 필리핀, 태국 등 아시아의 더운 나라에서는 수상가옥을 지어 산단다.
극지방은 추워서 식물들이 주로 키가 크지 않고 남극 개미자리 같은 이끼류와 고사리류들이 자란단다.
햇빛이 강하고 비가 많이 내리는 우리 열대지방은 키가 큰 야자나무가 많이 자라.
동물 친구들은 바다표범, 펭귄, 북극곰 등이 살고 있어.
오랑우탄, 원숭이, 악어, 코끼리 등 많은 종류의 동물이 살고 뜨거운 사막에는 미어캣, 사막여우, 정갈 등이 살고 있어.
추위를 막기 위해 두꺼운 털옷과 모자, 장갑, 털신 등을 신고 개나 순록이 끄는 썰매를 타고 다녀.
우리는 너무 더워 아주 가벼운 옷차림을 한단다. 사막지방은 낙타를 타고 이동하지.
그래요. 기후에 맞게 식물도 동물도 사는 집과 옷차림도 모두 모두 다르죠?